그리고 현재 트렌드라고 불리는 대부분의 스타일도 이런 클래식 패션의 헤리티지에서 영감을 받아 출발했습니다. 사실 옷의 기원과 기능을 아는 것만으로도 룩에 대한 이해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오렌지 개러지입니다. 이번 시간은 남자가 진짜 스타일을 완성하는 세 가지 핵심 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처럼 에센셜 아이템, 액세서리, 그리고 각 룩들의 연출 방법 같은 실질적인 팁들도 꾸준히 영상으로 다룰 예정이지만 이번 영상은 조금 다릅니다. 오늘은 단순히 따라하기 좋은 코디법을 넘어 진짜 내 스타일을 만드는 법에 대하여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혹시 빠르고 직접적인 해결책만을 원하신다면 이번 영상은 조금 다른 길을 갈지도 모릅니다. 실질적 아이템 소개와 코디 연출 팁을 원하신다면 이번 영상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스킵하시고 다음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지 말라고!
오늘 준비한 내용은 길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내어 한 번쯤 봐두신다면 언젠가 오늘 저희의 이야기를 분명하게 이해하고 고개를 끄덕일 날이 오실 거라고 저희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이 영상 보시고 나면 지금껏 생각지 못했던 무드와 문화, 그리고 패션과의 연결성을 한 번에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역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위에 러닝타임 길게 안 갑니다. 달려보자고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 주제는 멋진 남자가 되기 위한 또 다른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으로도 종종 이런 패션 코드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전개해 나갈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총 세 가지로 정리했고 서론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역사와 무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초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클래식 패션은 그 아이템의 룩과 역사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트렌드라고 불리는 대부분의 스타일도 이런 클래식 패션의 헤리티지에서 영감을 받아 출발했습니다. 사실 옷의 기원과 기능을 아는 것만으로도 룩에 대한 이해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옷의 쓰임새와 역할을 알면 그 옷이 가진 무드를 이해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함께 매치해야 할 아이템과 핏까지 감이 잡히기 때문입니다. 아메리칸 캐주얼을 예를 들자면 두 번의 세계대전을 겪으며 형성되어진 밀리터리 카테고리의 의류들은 전투를 위한 실용성에서 시작됐으며 workwear는 노동을 수행하기 위한 기능성에서 출발했습니다. 왜 chino 팬츠는 깔끔하게 말아박기를 해야 세련되어 보이는지, fatigue나 데님 팬츠는 러프하게 롤업해도 멋스러운지 모두 이런 아이템들의 기원과 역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심지어 포멀 웨어인 블레이저의 경우 단추를 어디를 잠그고 언제 풀어야 하는지조차 해당 룩의 역사와 연결됩니다. 결국 옷은 단순한 기능을 넘어 그 자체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기초반 영상에서도 처음은 클래식한 스트레이트 팬츠와 레귤러 핏 상의를 추천드렸던 겁니다. 기본이 되는 무드와 역사를 이해하는 것이 스타일링의 첫걸음이니까요.
두 번째, 문화에 대한 이해입니다. 패션은 단순한 문화의 일부가 아닙니다. 패션 그 자체가 하나의 문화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즐겨 입는 스타일들은 당대의 음악, 영화, 예술에서 시작해 정착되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말론 브란도는 속옷 개념이었던 티셔츠를 패션 아이템으로 바꾸었고, 제임스 딘은 작업복이었던 데님 팬츠를 젊은이들의 대유행 아이템으로 만들었습니다. 스티브 맥퀸은 영화 대탈출을 통해 밀리터리 룩을 세련되게 부각시켰죠. 구십 년대 우리나라에서 듀스나 원타임 등으로 대변되던 힙합 패션 역시 미국의 힙합 음악 문화에서 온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락 음악에서 파생된 락시크 무드, 서브컬처인 스케이트보드 문화를 대변하는 브랜드인 반스와 슈프림 등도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처럼 패션은 문화와의 연결을 통하여 진정한 스타일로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화의 흐름을 이해하면 그 스타일이 자연스럽게 내 것이 되는 순간이 분명히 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아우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의 두 가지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면 룩에 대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자신감은 그 사람의 아우라로 이어지죠. 패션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옷을 입는 행위가 아닙니다. 내가 입은 룩이 가진 메시지와 무드가 어색하지 않게 느껴져야 하죠. 어색함은 누구나 금방 알아차립니다. 여러분들이 남을 따라 처음 시도하는 룩들이 자신 스스로와 다른 이들에게 어색하게 느껴지는 이유이기도 하죠. 남을 속일 수 있을지는 몰라도 자신을 속일 수는 없으니까요. 룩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 정말 자연스럽게 나만의 아우라가 생기고, 이 아우라는 여러분을 바라보는 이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결국 패션은 나를 표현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십 대라면 그 나이 자체가 주는 풋풋함과 매력이 있기 때문에 유행하는 핏과 스타일의 아이템들을 컬러 매치 잘해서 조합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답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를 넘어서게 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각자의 나이에 기대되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잡아가야 할 때이고, 또 그런 것 자체가 경쟁력이 되어지는 나이에 접어들게 되는 것이죠. 물론 패션보다 다른 것에 더 큰 가치를 두시는 분들이라면 그것 자체가 또 멋스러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라면 패션이 주는 멋과 그 가치에 대하여 충분히 수긍하고 계신 분들이지 않나요? 조금 지루하게 들렸을 수도 있는 이 영상을 채널 초반에 먼저 올리는 이유는 바로 저희 오렌지 개러지의 사명이 당신의 외적 변화를 통한 내적 가치의 상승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패션 아이템 나열하고 옷 잘 입는 법을 알아가자는 것이 아닙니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이 좀 더 멋진 남자로 성장해 가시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것이 저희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스타일 세 가지 핵심 팁, 역사, 문화, 그리고 아우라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 구독자님들 모두 언젠가 여러분만의 스타일을 분명히 찾아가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보편적이고 클래식한 아이템과 무드, 그리고 문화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 여러분의 의복 생활은 훨씬 풍성하고 멋스러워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한 그곳에 저희가 함께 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앞으로 패션 속에 담긴 이야기들을 좀 더 다양하게 다루고 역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필요 최소한의 엑기스만 컨텐츠에 녹여낼 예정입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멋진 남자가 되기 위한 이야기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렌지 개러지는 오늘도 당신이 좀 더 멋져지길 원하는 당신 곁에 쿨한 친구입니다. 저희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와 함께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되세요.